손흥민은 15년간 이어진 무관의 가뭄을 말끔히 씻어냈습니다. 그는 UEFA 유로파리그에서 꿈에 그리던 프로컵을 들어올리며 마지막 퍼즐 조각을 완성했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유로파리그 우승을 축하하는 물결은 전 세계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의 결승전을 둘러싼 몇 가지 논란도 있습니다. 한편 현지 언론이 계속해서 손흥민을 찬양하는 가운데 사람들은 이번 시즌 이후 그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일찍이 현지에서 축하 행사를 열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최근 파리 생제르맹의 회장인 나세르 알켈라이피가 영국에 도착했다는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우승 축하 행사에 총 3명의 구단주가 참석할 것이라는 정보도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손흥민과 관련된 1,500억 원 규모의 계약과 레비 회장의 결정, 그리고 충격적인 뉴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17년 만에 처음으로 메이저 대회 우승을 차지했지만 주장 손흥민을 포함한 3명의 선수는 시상식에서 메달을 받지 못했습니다. 구체적으로 22일 스페인의 산 마메스 스타디움에서 열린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토트넘 홋스퍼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1대0으로 꺾고 2008년 이후 처음으로 우승컵을 차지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브레넌 존슨의 결승골로 승리를 거두며 기쁨의 순간을 맞이했지만 시상식에서는 뜻밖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UEFA 회장인 알렉산데르 체페린은 시상식에서 우승팀에게 줄 메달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고 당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흥민과 함께 크리스티안 로메로, 벤탄쿠르는 그 시상식에서 메달을 받지 못한 선수들입니다. UEFA는 이후 메달 부족 사유에 대해 해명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그들은 우승팀과 준우승팀에게 각각 50개의 메달을 제공하지만 시상식에는 단 30개만 준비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포포투는 토트넘 홋스퍼가 시상식에 예상보다 많은 인원을 단상에 올려 문제를 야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포포투는 특히 유로파리그에서 단 1분도 뛰지 않은 세르히오 레길론이 손흥민보다 먼저 메달을 받은 점에서 시상식의 운영에 대한 실망감을 지적했습니다. 로메로는 경기 후 ESPN과의 인터뷰에서 이 상황에 대해 메달이 다 떨어져서 나에게 줄 수가 없었다며 농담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유로파리그 챔피언이라는 것이고 내 이름이 영원히 이 클럽 역사에 남는다는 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UEFA는 예상 외로 많은 인원이 시상식에 참석해 메달이 부족했던 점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누락된 메달들은 우승팀 라커룸으로 즉시 전달되었으며 이번 실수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결국 라커룸에서 동료들과 함께 메달을 받을 수 있었지만 17년 만에 첫 우승의 순간을 시상대에서 온전히 즐기지 못한 것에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23일 오픈탑버스 퍼레이드를 통해 팬들과 우승을 축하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한편 토트넘의 유로파리그 우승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하에서 2년 만에 거둔 첫 승리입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유로파리그의 전신인 UEFA A컵을 포함해 41년 만에 세 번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17년간 이어진 기다림에서 벗어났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브라이튼과의 마지막 한 경기를 남긴 토트넘은 17위라는 강등권 바로 위의 순위에 머무르며 실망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최악의 시즌에 대한 아쉬움을 떨쳐냈습니다. 외신은 주장 손흥민의 오랜 헌신이 토트넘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디 애슬레틱은 10년 동안 토트넘에서 뛴 손흥민은 이제 해리 케인을 넘어 토트넘 현대사 최고의 선수로 남을지도 모른다. 케인은 트로피를 얻기 위해 떠났지만 손흥민은 회의론자들의 예상을 뒤엎고 남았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실제로 가레스 베일, 루카 모드리치, 해리 케인 등 토트넘의 전설로 불리는 선수들이 우승을 위해 다른 팀으로 떠났지만 손흥민은 잔류했고 마침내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17년 만에 토트넘을 이끌고 우승을 차지한 손흥민도 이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는 듯했습니다. 승리 후 TNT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이제 토트넘의 레전드가 됐나요? 라고 묻자 손흥민은 네. 오늘만큼은 저도 레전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지난 17년 동안 아무도 못 해낸 것을 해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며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오늘만큼은 저도 토트넘의 레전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축구계의 관심은 토트넘에서 10년을 뛴 손흥민이 다음 시즌에도 잔류할지 아니면 평화로운 이별을 선택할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는 이번 여름 계약 만료를 앞둔 손흥민의 재계약 협상에 다소 무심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토트넘은 장기 계약이 아닌 1년 계약 연장 옵션만 행사했으며 이는 사실상 이별 수순에 들어섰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7월이면 33세가 되는 손흥민이 이번 시즌 뚜렷한 노쇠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공식전 46경기에 출전해 11골 12도움을 기록했습니다. EPL 30경기에서 7골, 유로파리그 10경기에서 3골, 리그컵 4경기에서 1골, FA컵에서는 득점이 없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이는 나쁜 활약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2021-2022 시즌 EPL 득점왕이었고 8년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던 손흥민의 통계치로서는 분명 다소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EPL에서 브라이튼과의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손흥민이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한 자릿수 득점에 머문 것은 2015-2016 시즌 데뷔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손흥민의 가장 큰 강점이었던 스피드와 활동량이 크게 감소했으며 득점 능력 또한 많이 약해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끌었음에도 불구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경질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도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감독이 부임할 경우 구단은 젊은 선수 위주의 리빌딩을 위해 이전 체제의 핵심 자원을 제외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럽 언론은 이번 시즌 내내 손흥민의 이적설을 지속적으로 보도하며 토트넘과의 아름다운 작별을 예상했습니다. 이전부터 최근까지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손흥민에 대한 러브콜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국가의 빅클럽들이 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PSG 회장 나세르 알켈라이피가 토트넘의 우승 축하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새벽 1시쯤 영국으로 출발했다는 정보가 전해졌습니다. 놀랍게도 정보 제공자는 나세르 알켈라이피 회장이 손흥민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가져왔다고 밝혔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액의 계약서입니다. 정보에 따르면 PSG, 맨시티, 사우디아라비아의 한 구단 등 세계의 빅클럽이 매력적인 제안을 했으며 이는 토트넘 회장 레비를 매우 만족시켰습니다. 이 때문에 세 구단의 구단주들은 모두 토트넘의 유로파리그 우승 축하 행사에 초대받았습니다. 정보에 따르면 나세르 알켈라이피 회장은 손흥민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그가 PSG에서 이강인과 함께 뛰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약 1,500억 원 규모의 계약은 단지 첫 번째 계약일 뿐입니다. 만약 레비 회장과 손흥민이 이적에 동의한다면 추가 계약이 제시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정보에 따르면 레비 회장은 나세르 알켈라이피 회장과의 공식 협상 시점을 아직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른 구단들의 제안도 계속 검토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이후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의 토트넘 이탈 가능성이 높다고 놀라움을 표시했습니다. 하지만 유로파리그 우승이 그를 잔류하게 만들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토트넘은 다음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이번 시즌 구단에 주어진 최고의 선물입니다. 손흥민 역시 다음 시즌 UCL에서 뛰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갖고 있습니다. 유로파리그 우승 후 인터뷰에서 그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은 챔피언스리그는 가장 강한 팀들과 경쟁하는 무대이며 만약 해리 케인과 맞붙게 된다면 정말 멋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또한 3개월 내로 우승 트로피를 하나 더 들어 올릴 수 있다.
한번 도전하겠다고 말하며 2025-2026 UEFA 슈퍼컵 출전에 대한 의지도 드러냈습니다. UEFA 슈퍼컵은 2000년에 창설된 대회로 UCL과 UEL 우승팀이 새 시즌 개막전에 맞붙는 경기입니다. 이 행사는 8월 14일 이탈리아 우디네의 스타디오 프리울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이는 손흥민이 토트넘에 잔류할 경우 또 한 번 트로피를 들어 올릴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토트넘의 맞상대는 이강인의 PSG 혹은 인터 밀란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흥미로운 뉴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